네, 친구들 오십삼 쪽 오 번입니다. 모양 조각을 이용하여 다양한 대응관계를 만들어 봅시다. 인데 먼저 대응관계를 살펴보고 다음으로는 여러분들이 직접 대응관계를 만들어 보는 활동까지 있어요. 먼저 우리 준기가 하고 있는 부분, 나는 마름모 조각과 삼각형 조각으로 대응관계를 만들었어. 처음에 보니까 마름모는 일, 그 다음 삼각형은 이, 마름모는 이, 삼각형은 삼, 마름모가 세 개일 때 삼각형은 사씩 커지고 있죠. 그래서 우리는 이런 대응관계를 만들 수 있는데 가만히 살펴보니 여기에는 변하는 부분과 변하지 않는 부분이 있죠. 친구들 찾았나요? 네, 이 부분이 바로 변하지 않는 부분입니다. 변하지, 변하지 않는 부분을 생각하고 나니까 이거는 일 더하기 일, 일 더하기 이, 일 더하기 삼으로 쓸 수가 있죠. 이렇게 쓰고 나면 재미있는 점이 뭐냐 하면 마름모가 일일 때 삼각형도 일이라는 거죠. 마름모가 이면 삼각형도 이, 마름모가 삼이면 삼각형 삼인데, 삼인데 여기서 고정되어 있는 변하지 않는 부분 때문에 항상 더하기 일로 관계의 대응 관계가 있음을 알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마름모와 삼각형 중에서 많은 것은 바로 삼각형이죠. 삼각형의 수는 마름모의 개수보다 어떻다고요? 일이 많다, 일이 크다, 이렇게 살 수 있죠. 반대로 마름모를 앞으로 빼세요. 그러면 마름모가 앞으로 나오고 삼각형이 되면 마름모는 어떻게 된 거죠? 삼각형 수보다, 그쵸? 일이 적은 게 되죠. 이 두 가지 관계가 바로 일 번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이 번도 한번 계속해 보도록 할게요. 자, 위에는 지금 네모가 있고 삼각형이 있네요. 어, 중간에 있는 빨간색 네모는 일일 때 삼각형은 이로 커지고, 네모가 이일 때 삼각형은 네 개가 됩니다. 그 다음 삼각, 네모가 삼일 때 삼각형은 육이 되네요. 친구들, 이 속에서 대응관계를 찾았나요? 그렇죠. 하나에 따라서 삼각형이 두 개씩, 삼각형이 두 개씩 증가하고 있는 거죠. 그렇게 되면 이 두 관계는 덧셈으로는 해결될 수 없고 삼각형이 네모의 수만큼 두 배씩 두 배씩 커지는 것을 볼 수 있으니 우리는 어 먼저 많은 삼각형의 개수는 네모의 수보다 어 이 배 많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이 맞을 것 같아요. 즉, 둘 사이의 관계는 곱셈의 관계로 해결될 수 있겠죠. 반대로 네모를 앞에 써준다면 당연히 삼각형을 나눈 이로 나눈 수가 네모의 개수가 되겠고, 이럴 때는 어, 네모의 수는 삼각형의 수의 절반입니다 라고 말할 수, 그 대응관계를 설명할 수 있습니다. 친구들도 한번 풀어보세요.